우린 예수나무라서 행복한가요? 예수나무로 살면 행복할 수밖에 없습니다. 왜냐하면 우리는 하늘 소망을 품고 사는 자이기 때문에, 우리에게서 맺어지는 열매는 선한 열매이기 때문입니다. 우리는 이 땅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그 농장 가운데 돌봄받는 복된 인생이기 때문에 우리 삶 가운데 거둬들인 것들은 축복입니다. 전 여러분들이 그 하늘 소망을 품고 사는 예수나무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. 여러분들, 온전한 예수나무가 되어 하늘 소망을 품은 사람은요, 예수님이 그 기쁨이 됨을 고백하고 예수님이 참된 안식이 됨을 고백하며 예수님께서 참된 소망 되심을 고백하고 그 이름을 부를 수밖에 없습니다. 전 여러분들이 그 하늘 소망의 기쁨을 경험할 수 있는 순전한 예수 나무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